0.09%. 역시나 월드 버전이네요. 월드 버전 맵이 좀 많아. 데미지를 한 번도 입지 않고 클리어 조건. 이러면 또 마지막 반전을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시간이 짧네. 일단 과감하게 오른쪽으로 확 가야 되나 보다. 이게 떨어질 때 벽에 붙어가지고 떨어지면은 안 되나 보네. 오케이. 아하. 와, 계속 뿌개면서 가야 되네. 오케이. 어! 와. 와. 빡세. 아! 아! 제발. 오케이. 안 돼! 두 개를 동시에 했어. 아. 아. 아, 내가 미리 다 뿌개줘서 온오프를 칠 수 있게 만들어줘야 하고. 빠빠빠빠빠빠. 네, 배트 접은 지 오래됐는데? 아, 확인 안 되네. 밟고 또 버티면서 어떻게 멍멍이랑 타임 맞추는 건가? 오케이. 뿌개, 뿌개, 뿌개. 안 돼! 안 돼! 아니, 아, 나 정말로. 뭔데 이거. 아, 머리로 쳤었어야 했나 보다. 그럼 요시가 떨어지는 거 빡 타고 빽빽 짝. 게임 끝. 제발 걸리지 마. 오케이. 튀어 올라. 히든 없어? 이거 분명히 막혀있죠? 뻔하죠? 어디까지? 야야, 어디까지 가? 맨 끝까지?
아니, 골대 쪽으로 바로 떨어지는 거는 막혔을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하나 빼고 다 막아놨냐? 그것까진 예상을 못했네. 아니, 막혔을 거라 예상은 했어요. Yes! 다시 왔다. 게임 끝낸다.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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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들어가. 나이스. 골대 뒤에도 노란색 블럭이 있어요. 예상대로. 와, 바로 깼네?